처음으로 도장 참배를 하였을 때 어떤 느낌을 받았던가요? 도장에 들어서면 화려한 전통 한옥의 멋스러움과 웅장함에 반해 잠시 말을 잇게 됩니다. 한옥은 현대 건물과 다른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습니다. 건물이 들어설 터를 몇 번이나 고르고 다진 다음에야 건물이 올라가기에 기단부에 쏟는 정성이 보통 아닌 것도 한 특징입니다. 이러한 한옥의 기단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기단. 도장의 자태는 보는 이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낸다. 전통 한옥 양식이 주는 특유의 우아함과 웅장함이 도장의 성스러움과 잘 어우러져 있다. 한옥의 우아함이 지붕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난다면 웅장함은 기단에서 돋보인다고 할 수 있다. 위로는 우아함을, 아래로는 웅장함을 표현하여 한옥의 품격을 형성하는 것이다. 건축 양식은 건축물로서의 기능성을 기본으로 미적 효과와 상징성이 그 위에 덧씌워진다. 그런 면에서 한옥의 기단은 건물 전체를 받치는 토대의 기능을 하며 건물의 안정감을 이끌고 더 나아가 미적인 웅장함으로 이어진다고 볼 수 있다. 기단의 기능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건물의 하중을 골고루 분산시켜 집이 기울거나 내려앉는 것을 예방하고 지면의 습기를 차단하는 것으로부터 그 역할이 시작된다. 기단의 높이는 건물 규모와 건축 여건에 따라 달라지지만 보통은 처마 안쪽에 배치하여 빗물의 영향이 덜 가도록 한다. 다만 궁궐의 정전과 같이 왕권의 권위를 드러내는 중심 건물에는 처마의 위치를 고려하지 않고 기단을 넓게 만드는 경우도 있다. 이를 월대라고 이른다. 건물의 가장 하단에 있는 기단은 땅과 맞닿아 있는 만큼 건물 전체의 안정은 물론 권위가 시작되는 상징성을 가진 지점이기도 하다. 따라서 건축에 있어 기단을 다루는 기술력과 인식은 한국 건축 전반에 걸쳐 건물을 받치는 기단, 무대의 역할을 했던 월대 등으로 발전했다. 한국의 건축 양식에서 기단이 특별히 발달하게 된 계기는 기후에 있다. 한반도와 달리 한대 지역의 원시 움집과 열대 지역의 고상식 건물에는 기단이 없다. 원시 움집은 지열을 이용하기 위해 땅을 파고 내려가기 때문에 기단이 필요 없다. 열대의 고상식 건물은 지면의 습기를 피할 수 있고 통풍에 유리하다. 또한 야생동물의 위협을 피해 집을 지면으로부터 높이 띄웠기에 한국 기단이 가진 환경적 요구와는 다른 것이다. 사람이 거주하는 집은 건강을 위해 쾌적해야 한다. 쾌적함은 적당한 온도와 습도에 달려있다. 건축 기술에서 온도는 난방으로 해결할 수 있었지만 습도 조절은 자연 통풍을 이용해 해결할 수밖에 없었다. 한국의 기후 조건에서는 가습보다는 제습이 중요시된다. 제습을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건물을 높이는 것이다.
건물을 높게 만들면 제습뿐 아니라 통풍도 원활해져서 목재의 부식도 적어져 건물 수명을 연장할 수 있다. 기단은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다양하게 발전해왔다. 기단을 쌓을 때 먼저 좋은 터를 잡은 후 진흙과 회를 섞어서 회다짐을 하여 두둑하게 올리고 그 주변에 돌을 돌려 흙의 유실을 막는다. 이 돌의 층이 단층이면 외벌대, 두 층이면 두벌대, 세 층이면 세벌대라고 한다. 외벌대는 일반 서민들이, 두벌대는 양반집에서, 세벌대 이상은 왕족이나 권위 건물에 사용되었다. 한 집안의 건물들일지라도 위계에 따라 표현기법이 달라진다. 기단의 표현기법은 건물의 위계에 따라 화강석을 재료로 한 가구식 기단, 벽돌로 쌓은 전축 기단, 가공한 장대석을 쌓은 장대석 기단, 자연석을 사용한 자연석 기단, 흙으로 쌓은 토축 기단 순으로 구분된다. 우리 도장의 기단은 가구식 기단이다. 가구식 기단은 주로 고려 이전 건물에서 볼 수 있는데 궁궐이나 사찰의 권위 건물에 사용되는 기단 양식이다. 단단한 화강석을 마치 목가구를 가공하듯 섬세하게 다룬 데서 가구식 기단이라 칭해졌다. 도장의 기단은 여러 층으로 구성된다. 지면에 지대석을 놓고 그 위에 기둥석을 일정한 간격으로 세운다. 이때 기단 모서리에 세워지는 기둥석을 우주석이라 하고 중간 기둥석을 탱주석이라고 한다. 기둥과 기둥 사이는 얇은 판석으로 막는데 이를 면석 또는 청판석이라고 한다. 다시 그 위에는 수평으로 길게 돌을 얹어 완성하는데 이 돌을 갑석이라고 한다. 그 중에는 기둥석 없이 지대석과 갑석 사이에 면석만을 연결해 만든 것도 있다. 대표적인 예로는 미륵사 지석탑 기단, 부석사 무량수전 등은 기둥석이 없는 가구식 기단이다. 탱주석과 우주석이 모두 갖추어진 가구식 기단으로는 불국사 대웅전과 극락전을 들 수 있다. 우리 도장에도 기단의 형태는 건물의 격에 따라 뚜렷한 차이를 보인다. 본전을 중심으로 시학원, 십오 번을 받치고 있는 높은 기단에서 특유의 웅장한 분위기가 느껴진다. 도장 건물은 한옥과 현대식 건물이 혼합된 형태이다. 외부에서 보면 기단 위에 중층의 본전 건물이 올려진 모습이지만 내부는 사 층으로 이뤄진 현대식 건물이다. 특히 본전의 일 층 전체를 차지하는 높은 기단은 이 층 난간 기단부에서 가구식 기단으로 시작되지만 일 층의 벽면은 벽돌 문양을 넣은 면석으로 장식된 것이 특징이다. 그리고 본강전, 정각원은 구름 문양의 소맷돌과 계단을 갖춘 전형적인 가구식 기단의 모습을 하고 있다. 그 밖에 부속체인 자양당과 안내문은 외벌대, 종무원은 두벌대, 종고각은 세벌대 기단의 형태를 하고 있다. 이러한 도장 건물의 위계에 따른 차별성은 기둥이나 지붕의 높이뿐 아니라 기단의 높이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 최근 광화문 앞터에서 월대의 어도 계단과 기단부의 옛 자취가 발견되었다. 이 월대의 발견이 특별한 이유는 궁궐 내부의 정전이나 권익건물 등에 조성되던 월대가 문 밖으로 나온 유일한 사례이기 때문이다.
역사학자인 신희권 교수는 조선시대의 월대는 일종의 무대였다. 외국 사신들이 왔을 때 영접하고 일부 무대로서 사용됐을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백성들이 임금을 바라볼 수 있는 소통 공간도 겸하지 않았을까 라고 설명했다. 권례에서 왕권과 권위의 상징으로 궁중의 각종 행사에 사용되었던 월대가 백성들이 사는 궁궐 밖으로 나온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아마도 광화문 월대는 행사용 무대와 같은 기능으로 백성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개방되었다는 점에서 금단의 영역인 궁궐과 백성의 거주지 사이를 연결해주는 역할로 의미가 있었으리라 생각된다. 이와 관련하여 우리 도장의 본전 정원, 즉 본정이 월대의 기능을 겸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본다. 도장의 정원은 정심원 정원에서 시작하여 계단으로 연결된 기단 위의 본전 정원으로 이어진다. 이곳은 치성과 공부 등 주요 의식과 행사가 봉행되는 장소로 상제님께서 펼치신 천지공사에 참여하는 공간으로 활용된다. 따라서 전통 양식의 월대를 수용하여 도장의 정서에 맞추어 구현된 정원 건축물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을 것이다. 도장은 도인들의 상제님을 향한 신앙과 도를 향한 마음이 모이는 곳이다. 도장과 도장 건물을 이루는 요소 하나하나에는 신앙과 도심을 일깨우는 의미가 담겨 있다. 기단은 건물 아래에 놓여 건물 전체를 받치는 토대이다. 토대가 든든해야 그 위에 세워지는 여러 재목이 안정감 있게 어우러질 수 있다. 그동안 도장 곳곳에 담겨있는 사소한 의미를 소홀히 여기진 않았는지 돌이켜보게 된다.